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치어리더 생활을 할 때 저는 창원 NC파크에서 주조정실에서 PD를 담당하고 있는 천온유 매니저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창원 NC파크는 좀 전광판이 너무 많아서 그 영역마다 한 분씩 계시거든요. 메인 전광판을 담당하시는 메인 PD님은 주로 시스템적인 거를 담당해서 운영하고 있고, 또 스위처, 예를 들면 안타를 쳐서 팬분들의 라이브가 나갈 때 선수가 나갔다가 팬분들의 라이브가 나갈 때 스위처가 되잖아요. 그렇게 운영하는 PD님이 한 분 계시고, 또 저는 주로 뒤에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체크하지 못하는 것들을 같이 더블 체크해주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고, 또 뒤에서 자막 담당을 하고 있어요. 예를 들면 라인업송 같은 것도 그 선수분들의 이미지가 나가잖아요. 그런 것들을 스위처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한 번씩 더 체크하는 정도로 회의를 진행을 했었고, 평소에는 이거보다는 이벤트가 더 많아서 한 번씩 이벤트에 대해서 찝어주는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포토샵으로는 5회 말에 진행되는 그 타구장 소식을 기본 틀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, 그 외에는 또 수비 라인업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.
좀 팬분들의 입장에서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팬분들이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그런 걸 위주로 하려고 했던 것 같고, 저희가 편하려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긴 한데 어떻게든 분위기를 끌어올리려면 선수들이 잘했던 리플레이 같은 것도 나가야 되고, 팬분들 화면 나가는 것도 있어야 되고, 그런 것들이 잘하지 않았나. 일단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치어리더 생활을 할 때 코로나 시즌을 겪었는데 그때 재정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었고, 그러면서 좀 다른 일을 찾다 보니 스포츠 바닥에 있으면 그래도 스포츠에 연이 생기잖아요. 연에 이끌려서 <laughs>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포츠 마케팅 일을 시작하고 NC파크에서 PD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우선은 치어리더는 좀 사람들 앞에서 서가지고 약간의 스포트라이트는 받으면서 이렇게 일을 하는 직업이잖아요. 지금은 조금 그 앞선에서 물러나서 뒤에서 좀 팬분들이 같이 또 응원단이랑 함께 좀 잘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해요. 나에게 NC란 본가 같은 곳이다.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올해 정말 많은 팬분들이 창원 NC파크 와주셔가지고 응원도 해주셨는데 저희가 힘든 시기도 있었고 또 좋은 시기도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 남은 잔여 경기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선수분들이 힘낼 수 있도록 좀 팬분들이 응원을 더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힘내봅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